<laughs> 나
저기, 아니,
야, 바로 앞에,
무펜지님이 안 무서운데?
딴 데, 딴 데.
바로 앞에.
아까부터? 아, 무펜지 무서운데? 나 솔직히 이, 이 한서루님 다 무서운데 무펜지님이 제일 무서워.
이야. 야, 근데,
아니야, 들어왔어. 씨발, 이게 더 웃겨.
너무 아무것도 못하고 저.
못 봤어. 아니, 봤어.
스파리면 되는데 좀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
야, 일 대일이야, 일 대일. 야, 연막 까줬을 때, 어, 뭐 먹자. 어, 보인다. 저기 보이지? 육십 방향에.
어. 야, 이거 영광, 영광이란다. 이거 쏠까, 그냥?
어, 엎드려서 쏴봐, 한번. 아, 아니다, 아니다.
이렇게 에임 맞추고 에임 맞추, 여기에 맞잖아.
좀 더,
그치?
움프 장전해놓자.
좀 집중력이 떨어지기도 하네요.
저기 보이는 거 맞는 거 같은데? 그치?
응.
그럼 써봐, 써봐.
와, 이걸 그냥
야!